전투를 준비해라. 5, 4, 3, 2, 1. 불멸단을 시험하는 것이 그림자단의 책무이니 도전의 시간이 다가왔다. 불멸자가 쓰러지면 불레가 다시 순환하리라.
불멸자 7주차 축복받은 집권에 도전하는 호빵 클랜의 린. 불멸자의 도전에서 불멸자가 승리하면 축복받은 집권 달성입니다. 전 베이스캠프 클랜의 대마리 통신원입니다.
안녕하세요, 대마리님.
네, 어서 오시죠. 방금 막 불멸자의 도전이 시작되었습니다.
지난 2주 동안 불멸자린이 모두 승리하였기 때문에 아마 이번에도 불멸자가 승리하여 축복받은 집권을 달성하지 않을까 생각되는데,
아니, 무슨 말씀을? 이번에는 그림자단이 승리하여 축복받은 집권을 저지하겠습니다.
전력을 조금 잃었다.
그런데 조금 걱정되긴 하네요. 지난주보다 참석자가 적고 어차피 오늘 승패와 상관없이 불멸자가 물러나기 때문에요. 린 불멸자가 또 세긴 하죠.
이랬던 저랬던 경기를 지켜보도록 하죠.
네!
네팔렘이 전투를 즐기게 해라.
모두 가루로 만들어주지.
패배를 용납하지 마라.
그대는 실력을 증명했다. 커져만 가는 힘이 내게도 보인다. 우리가 자격을 증명하기를, 왕관이 우리의 손에서 더욱 찬란하게 빛나기를.
나는 타락이 퍼지는 것을 용납하지 않을 것이다. 빛은 가장 밝게 타오를 때가 꺼야 할 때다.
네, 린이 축복자의 집권을 달성하고 물러납니다.
오잉, 끝난 건가요?
그러게요. 아, 어떻게 된 거죠? 진짜 끝난 건가요? 새로운 불멸자를 뽑는 건 안 하나 보네요.
지금 서하고 검은 포구, 희봉님이 대기하고 있을 텐데요. 혹시 저기 관전을 한번 눌러보세요.
애궁, 이런 새로운 불멸자를 뽑기 위한 전투를 하고 있었네요.
불멸자가 기다린다. 임무를
베이스캠프 승리!
오, 선임, 새로운 불멸자가 되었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근데 대말님, 선임이 그 스님이 아니란 거 아시죠?
네, 보살님.
뭐라는겨?
네, 아무클랜 베이스 캠프의 선임이 왕관을 차지하며 새로운 불멸자의 시대를 열었습니다.
호빵 클랜의 축복받은 집권 달성을 축하드리겠습니다.
또한 베이스캠프의 불멸단원 등극을 응원하겠습니다.
의뢰가 끝났다. 선술집 주인에게 자세한 이야기를 들을 수 있을 거다.
오홍, 명예의 벽에는 과천, 검은포구, 서, 휴, 희봉 이렇게 5명이 올라갔네요.
무쇠의 손 과천, 희망의 새벽 검은 포구, 불멸자 서, 그림자 파멸자 휴, 선구자 희봉.
불멸단. 건축가 다이디사에게 정의로운 힘을 하사받은 자들. 맡은 임무는 불타는 지옥으로부터 성역을 수호하고 끊임없이 몰려드는 악마떼를 막기 위해 힘쓰며 희망과 빛의 상징이 되는 것. 하지만 승리는 찰나일 뿐 결코 물러서거나 안주할 수 없으니 아무리 가망 없는 상황에서도 용기를 갖고 용맹하게 맞서야만 한다. 영원히.